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라틴어 수업이라는 책 183쪽 이하에 나온 내용을 이 시간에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태리 엄마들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못 보고 오면 dai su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Dai su라는 말은 힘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는 아이를 데리고 근처 아이스크림 가게나 과자 또는 조각 케이크를 파는 가게로 데리고 가서 단 것을 사 먹인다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우울할 때 먹기 좋은 것이 티라미수입니다. 이 티라미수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어서 시험을 못 본 것도 금방 잊게 하는 명약 중에 명약이라고 합니다. 이태리어로 이 티라미수는 끌어당기다, 잡아 끌다라는 의미로 이 타동사 tirare라는 동사와 방향을 가리키는 위에, 위로를 의미하는 전치사 su가 합쳐진 합성어로 위로 끌어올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티라미수 케이크를 먹으면 울적했던 기분이 좋아지고 또 울적했던 기분이 다 사라지고 기분이 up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티라미수의 의미가 나를 위로 끌어올리다라는 거예요. 요즘 우리들의 삶을 보게 되면 정말 좀 답답합니다. 마치 기말고사를 잘 못 본 자녀들처럼 우리의 삶이 풀이 쭉 죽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어 연일 최고치를 향하고 있다 보니 다시 위축되기도 하고요. 불안, 두려운, 염려 섞인 마음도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티라미수라는 그 의미처럼 다시 나를 끌어올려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 시간 티라미수를 먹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다시 위로 끌어올려질 수만 있다면 제가 얼마든지 다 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티라미수를 먹는다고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저런 어려움에 빠지기도 하고요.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영적인 상태는 다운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우리는 지금 대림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주님은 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시험을 못 본 아이에게 엄마가 티라미수를 사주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위로를 기다리고 있는 줄 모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위로는 응원하다, 상쾌하다, 또는 상쾌하게 하다, 충격을 달래다, 평화롭게 하다, 또는 보상하다라는 뜻으로 헬라어 파라칼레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겉으로라는 단어와 부르다는 단어가 합쳐져서 곁에서 부르다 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성경에서 말하는 위로가 무엇일까요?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다르게 말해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위로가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위로를 절실히 기다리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시므온이라고 합니다. 시므온은 한평생 동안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메시아를 기다렸던 자입니다. 시므온에 대하여 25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므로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고 또 성령이 그에게 임하여 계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알아보기까지 한평생 기다렸다라는 사실에 오늘 설교의 초점을 여기에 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위로를 기다리고 있던 시므온은 뭐라고 소개했습니까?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에서 의롭다라는 말은 누가복음 1장 6절에서 이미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누가복음 1장 6절 말씀 볼까요? 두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어서 주님의 모든 계명과 긍휼을 흠잡은 데 없이 잘 지켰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절 말씀으로 보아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다? 하나님께 예배하였다? 기도하였다? 찬송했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조금 더 확대 해석해 보면요, 주의 모든 규례와 계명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라는 말은 율법에 나오는 율법의 내용 중에 있던 다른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공동체가 잘 유지되도록 발전할 수 있도록 행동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의롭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좋았다, 잘했다라는 의미가 의롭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시므온은 경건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신앙적 행위를 했기 때문에 경건한 걸까요? 아니요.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서 경건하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내가 받들어 모시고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려운 존재로, 두려운 존재로 느꼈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경외했다라는 말입니다. 시므온의 경건함은 삶 속에 이렇게 의로움으로 나타나요. 요약해보면 경건한 사람은 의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오늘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경건한 삶으로 살아가야 되고 삶 속에서 의롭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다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이 무엇보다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위로, 대체 무엇일까요? 그 위로가 지금 우리가 필요한 위로일까요? 그러면 시므온이 기다리고 있는 그 위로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위로가 같은 것일까요? 여러분, 먹고 살만하거나 마음적 여유가 있으면요, 신앙적으로요 한 걸음 약간 물러나려고 해요. 그래서 신앙적으로 좀 안일하게, 좀 나태하게 적당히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위로도 원하지 않아요. 그 반대로 먹고 살기가 빡빡하거나 마음적으로 내가 힘들 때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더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시므온이 살았던 유대 사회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 약 400년 동안 선지자가 등장하지 않다 보니까 말씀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도덕적으로 부패할 대로 부패하였고요. 종교 지도자들은 거칠애와 형식만 있을 뿐 속빈 강정에 불과하였습니다. 대다수 백성들은 가난하였고요. 어디 하나 기댈 곳이 없었고요. 희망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입에서는 탄식하고 원망하고 불평만 쏟아졌습니다. 이런 절망적이고 비관적인 상황 속에서 시므온도 얼마든지 절망하고 비관하고 비판하고 또 낙담하거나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 그저 나이 많은 할아버지이기에 죽을 때까지 굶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하늘나라 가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소망을 가지고 무언가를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이 받게 될 위로를 시므온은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시므온이 그토록 기다렸던 위로는 우리가 병들었을 때, 돈이 없을 때, 사업이 망했을 때, 마음적으로 힘들 때, 자녀들 문제로 힘들 때 필요한 그런 위로였을까요? 아니면 유대 사회에서 그렇게 열망하고 있던 다윗 왕권의 재건을 기대하고 다윗 혈통의 왕이 나와서 로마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러한 것을 시므온이 기다리는 위로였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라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렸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렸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 속에서 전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공동체 역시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뿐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들은요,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염려하지 않고요, 오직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입니다. 어찌 보면 마라나타의 정신으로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바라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서 있는 자들이 구원을 기다리는 자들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스라엘의 위로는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었던 위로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위로의 말씀은 말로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들려주신 위로의 말씀은 약속의 성격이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걸 붙잡고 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예언서에서 들려준 위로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난주의 설교의 내용처럼 주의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내가 새롭게 창조하겠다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너희를 내가 버리지 않았고 너희를 결코 잊지 않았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전쟁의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내가 다시 세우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나라 통치자들을 시켜 이스라엘을 내가 돕게 할 것이다 라고. 시므온이 기다렸던 이스라엘의 위로는 이 메시지를 이룰 수 있는, 이 메시지를 성취할 지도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를 기다렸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므온은 이러한 기다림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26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않는다는 성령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약속이 없었다라면 시므온도 오래전에 이미 포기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묵묵히 평생 동안 기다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시므온이 받은 그 약속은 너무나 분명한 약속이다 보니까 시므온이 가슴에 새기고 그의 눈길은 세상을 향하지도 않았고요, 세상적인 욕망을 따라 살지도 않았습니다. 이처럼 약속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은 세상에서 주를 보게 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은 넘어지지 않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는 약속이고요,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 수 있도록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마침내 그토록 기다렸던 그 운명 같은 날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는 정결례에 의해 성전에 온 한 부부와 아이를 와 마주치게 됩니다. 시므온에게 성령이 임하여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그 아이가 메시아 아기 예수인 줄을 알아보게 됩니다. 이런 감동적인 장면을 그린 작품이 있습니다. 렘브란트가 1669년에 그린 마지막 작품 유작으로 시므온의 노래라는 작품입니다. 우리 다 그림을 보실까요? 이 그림에 등장한 시므온은 긴 수염과 머리가 반쯤 벗겨진 백발을 한 채 이마에 주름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힘들게 살았던 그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노인은 아기를 두 팔로 안은 채 지그시 눈을 감으며 아기를 바라보면서 눈물 지며 기도하는 그림입니다. 그림에서 시므온의 얼굴은 놀라움과 감동에 잠겨져 있습니다. 마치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참으로 놀랍도다. 오랜 기다림 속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성취시켜 주시다니, 내 눈으로 메시아를 볼 수 있다니, 이 아이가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이구나라는 감탄과 놀라움의 표정이 그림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시므온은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나오는 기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가게 해 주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 이제 내가 주님 곁으로 가도 여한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이제 만족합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주님, 저는 만족합니다, 지금 만족합니다라는 말 이 한마디만 할 수 있다면 삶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아야 할 위로는 지금 만족합니다, 나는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닐까요? 우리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늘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서 무지하게 애를 쓰고 노력을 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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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라는 마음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을 자꾸 쳐다보게 돼요. 옆을 쳐다보는데요, 옆을 보는 게 아니라 옆을 보는데 자꾸 나의 처지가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낙심하게 되고요, 좌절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이렇게 고백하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이런 고백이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 시간 주님을 간절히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그리고 이번 성탄절 오기 전에 확실하게 주님을 만나고 체험해 보십시오. 주님을 만난 자만이 지금 만족합니다, 나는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시므온은 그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게 30절 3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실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시므온이 안고 있는 이 아기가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하는 말이에요. 시므온이 그토록 평생 동안 기다렸던 위로는 아기 예수예요. 그리스도가 기다렸던 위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끝자락에 놓여있던 한 노인의 고백이에요. 이제 곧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될 백발이 무성한 노인의 고백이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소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므온이 정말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유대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다윗과 같은 왕도 아니고요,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해방도 아니었습니다. 주의 구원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구원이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온 이방까지 비치는 구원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 구원이, 그 빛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그 구원의 빛을 비추기 위해 오신 이번 성탄절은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이면서 감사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번 성탄절은 평화의 소식이면서 누구보다도 우리에게 큰 위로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격려해주고 희망을 주려고 무지하게 애를 쓰고 있지만 우리의 진정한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떻게 위로를 주시나요? 찬송가 96장을 보시게 되면 찬송의 시작은 예수님은 누구신가로 다 시작하고 있어요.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시고요, 없는 자의 풍성이시고요, 천한 자의 높음이며 잡힌 자의 놓임이 되시고요, 예수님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을 자의 부활이 되시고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 되십니다. 죄인들의 중보가 되시고요, 멸망자의 구원이 되시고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고 모든 왕의 왕이시며 심판하실 주님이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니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제일 끝에 우리의 기쁨이요 생명이요 평화요 영광이 된다라고 찬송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위로받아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 옆에 누군가가 있어만 줘도, 함께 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위로와 관심이 필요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종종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만의 소리를 내는 이유는요, 누군가가 위로를 받고 싶다라는 사인이에요. 위로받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나 위로해 줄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 역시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사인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사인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불평한다고 원망한다고 불만의 소리를 낸다고 뭐라고 한다든지 믿음 없는 소리라고 뭐라고 한다면 그는 오히려 낙심되어 영적으로 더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위치에 있다 하여도 위로가 다 필요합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는 다 외로운 존재이고 위로가 필요한 고독한 존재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위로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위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버림받은 사마리아 여인을 수가성 우물가에 직접 찾아가셨고요. 세리이기에 따돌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삭개오에게 직접 찾아가 주셨고요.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던 여인에게 직접 찾아가 주셨고요. 오라비 나사로가 죽어 슬픔에 잠겨있던 마르다 마리아 자매에게 직접 찾아가 주셨고요. 나인성에서 홀로 아들을 키우다가 그만 아들이 죽어 슬픔에 잠겨있던 어머니에게 직접 찾아가 주셔서 주님은 그들을 일일이 위로해 주셨습니다. 주님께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다시 일어나게 되었고 주의 소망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 시대의 수가성 여인은 누구입니까? 이 시대의 삭개오는 누구입니까? 이 시대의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누구이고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나인성의 과부는 이 시대의 누구입니까? 오늘 이 시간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수가성의 여인이고 삭개오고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고 마르다와 마리아이고 나인성의 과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이 위로를 받고 회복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지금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답은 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주의 위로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급해서 성급해서 주를 기다리지 못하고요, 손쉬운 위로를 기다리고 찾으려고 해요. 그래도 주님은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주님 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내 곁에 직접 찾아오셔서 내 상황과 내 형편에 맞게 따뜻하게 위로해 준다라는 사실. 그 위로의 주님, 여러분 삶 속에 직접 찾아가 주셔서 함께 해주시고요, 진정한 위로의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요, 나를 다시 위로 끌어올려 주시고 회복시켜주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위로의 복이 여러분 삶 속에 가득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시므온처럼 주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상실한 채 세속의 모습 속에서 신앙의 형태와 외형만 남아 있었습니다. 이미 망가질 대로 다 망가졌고요, 찢길 대로 다 찢겨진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세상의 이 세속의 흐름에 따르고 있고요, 깊이 물들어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 채 허덕이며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이 시간 오셔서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를 해주십니다. 주의 빛을 내 삶 속에 비춰주십니다. 마치 시험을 못 본 이태리 엄마가 아이에게 티라미수를 사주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티라미수를 주셔서 다시 위로 끌어올려 주십니다. 그리고 주의 위로를 받았으니 너희도 다른 이들을 위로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다시 오시를 주님을 기다리면서 나에게 임할 위로, 주님의 크신 위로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한 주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